방충망 청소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몇 년을 방치하다가 이렇게 더러워졌어요. 물티슈로 그때그때 닦아봤는데 먼지가 뭉쳐서 잘 닦여지지 않더라고요. 다이소에서 방충망 청소솔 발견! 그냥 긴 밀대처럼 보이지만 이 부분에 비밀이 있어요. 아래로 쓸어내리면 까슬까슬한 소리 느껴지고 위쪽으로 쓸어 올리면 부드러운 소리 느껴져요. 이 부분은 유리창에 물기를 쏙쏙 빼고 싶을 때 사용하는 거라고 합니다. 그럼 가장 먼저 까슬까슬한 부분을 이용해서 먼지를 떼어내겠습니다. 먼지를 먼저 떼어내지 않으면 먼지들이 뭉쳐서 아무리 닦아내도 잘 닦여지지 않더라고요. 처음에는 먼지 제거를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물티슈를 씌워 닦았어요. 닦는 모습이 조금 어색하죠? 매끄럽지 못하고 좀 불편하게 닦아야만 했어요. 보시는 것처럼 더러운 것들이 묻어나오네요. 하지만 물티슈를 씌워서 제대로 닦기가 힘들었고 구석구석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방법을 바꿨습니다. 아까 말했던 것처럼 먼지를 먼저 떼어내는 거예요. 까슬까슬한 부분을 이용해서 마구마구 떨어냈어요. 긴 막대를 이용해서 먼지만 빠르게 털어내었습니다. 속도도 붙고 재미도 있더라고요. 제가 막대를 마구 흔들고 있는데 영상 속도를 빠르게 한 게 아니고 제가 빠르게 한 거예요. 속도가 붙더라고요. 사실 세제를 묻혀서 고무장갑을 끼고 마구마구 닦을 수도 있지만 더러운 물이 제 온몸을 타고 흘러내릴 걸 생각하니 뭔가 청소를 위해서 큰 마음을 먹어야 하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하지만 이 방법으로 앞으로 청소를 한다면 자주자주 닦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단계. 손만큼 확실한 게 없죠? 베이킹소다 물티슈로 구석구석 가볍게 닦아냅니다. 먼지를 제거한 상태라 훨씬 편하게 닦아낼 수 있어요. 그리고 더러워진 솔을 가볍게 닦아 말려둡니다. 이런 방식으로 청소를 하니 5년 동안 묵은 때가 10분 안에 닦였어요. 간편해서 이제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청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기만을 기다립니다.